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논어 친구 정유생입니다. 오늘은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정태현 선생님이 역주한 현토완역 논어집주를 비롯해서 사서독해첩경, 한문 독해 기본 패턴을 제공해주신 전통문화연구회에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제 한문 독해 기본 패턴과 사서독해첩경은 논어뿐만 아니라 한문을 배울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벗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이편 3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이편 3장은 보시는 것 같이 엄청 짧습니다. 자왈 교언영색이 선의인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는 이제 공교할 교자로 주자의 경우 좋을 호자와 같다고 했는데, 이 좋을 호자는 우리말로 좋음, 아름다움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대 학자들은 교묘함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말씀 언자인데 여기서 뜻 그대로 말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교언이라고 하면은 듣기 좋은 말, 교묘한 말, 그 다음에 아름다운 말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하여금 영자인데 보통 이제 가령이나 명령하다 이런 의미로 자주 쓰입니다. 그런데 이제 본문에서는 주자의 경우 선과 같다 라고 했습니다. 선의 경우 우리말로 이제 잘함, 좋게 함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현대 학자들은 거짓으로 꾸미는 혹은 이제 아부하는 이라는 의미로 해석했습니다. 이제 한마디로 남들이 보기 좋게 꾸민다는 말입니다. 이제 그 다음은 색자인데, 이 색자는 약간 성적으로 쓰이면은 뭐 세교, 뭐 호색한 이런 의미로 쓰이기도 하는데, 이제 불교에서는 물질적인 것을 가리키는 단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런데 여기서는 낯빛, 얼굴빛, 안색, 얼굴 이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이제 그래서 영색은 얼굴빛을 보기 좋게 꾸미는, 또는 얼굴빛을 거짓으로 꾸미는, 또는 이제 아부하는 얼굴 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선의인인데, 이것들은 지난번 영상 3분 53초, 4분 18초, 11분 42초에서 살펴보았기 때문에 필요한 것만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 보시면은 종결사인 의자가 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이 구절이 도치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이것은 이제 A의 B 패턴인데 A하구나 B여로 해석합니다. 이것은 이제 도치되기 전에 선인의 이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글자를 모두 살펴보았으니 문장 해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왈, 교언영색이 선의인이니라. 스승님께서 말씀하셨다. 듣기 좋은 말을 하고 낯빛을 보기 좋게 꾸미는 사람은 드물구나 인이. 다른 해석으로는 스승님께서 말씀하셨다. 교묘한 말과 아부하는 혹은 거짓으로 꾸미는 얼굴에는 드물구나 인이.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공자는 왜 교언과 영색에는 인이 드물다고 했을까요? 주자는 그 말을 듣기 좋게 하고 그 얼굴빛을 보기 좋게 하여 겉모습을 꾸미는데 힘을 다해 남을 기쁘게 하기를 힘쓴다면 인욕이 함부로 부려져서 본심의 덕이 없어질 것이다 라고 해설했습니다. 우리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듣기 좋은 말을 하고 아부하는 표정을 짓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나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이겠죠. 즉, 나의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런 곳에 온 힘을 쓴다면 마음은 욕망으로 가득 찰 것이고 또한 원래 마음에 있던 인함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공자가 교언과 영색에는 인이 드물다 라고 봤다고 주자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 리쩌허우는 이 장에서는 소극적, 부정적 방식으로 인을 규정하였다. 즉, 인은 밖으로 드러나는 화려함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겉보기의 용모와 언어는 모두 내면의 정신을 형성하는 데 종속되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다 라고 해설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이라는 것은 막 겉으로 반짝반짝하게 이제 이것이 인이다 하면서 나타난 게 아니고 또 겉모습과 말은 자신의 외면을 거짓되게 치장하는데 쓰지 말고 진실된 자신의 내면을 가꾸는데 써야 한다는 의미로 본 것입니다. 그 다음은 리링의 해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링은 교활한 말과 아부하는 표정은 거짓이고 공자는 그런 사람을 극도로 증오했다. 교활한 말의 반대 측면은 눌이다. 눌은 말하는 것이 둔하고 도통 시원하지 않은 것이다. 아부하는 표정의 반대 측면은 목이다. 목은 얼굴에 표정이 없는 것으로 나무 토막 같은 것이다. 그는 무표정하고 말을 어눌하게 하는 사람이야말로 인에 가깝다고 생각했다 라고 했습니다. 공자는 왜 교언과 영색을 싫어하는가? 그것은 거짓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리링 해설을 보면은 이제 공자는 어눌하고 목석 같은 사람이 인에 가깝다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 어눌하다는 것은 진정 어눌하다는 의미보다는 말을 거짓되게 꾸미지 않고 신중하게 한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무표정하다는 것도 진짜 표정이 없다는 게 아니고 얼굴빛을 거짓으로 꾸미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즉, 거짓된 표정을 짓지 않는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입니다. 거짓되게 꾸미는 자에게는 드물구나 이니. 이상으로 논어 학이편 3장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도 벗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